문재인 정부 때 부동산이 왜 도화선이 됐냐면 LH 사태가 결정적이었어요.
그렇죠.
아, 그쵸.
맞아요.
그때 그 결국 그 약간 특별수사까지 했었죠, 그때.
네. 네, 그 LH 직원들이
예. 예.
정보 이용?
부동산 투기하고 돈 벌었다라는 게 국민들의 정서를 확 자극하면서
음.
음.
재보궐에서 오세훈 시장이 압승하고 복귀하면서
맞아요.
음.
윤석열 그 타이밍에 검찰총장이 사퇴하고 정권 교체로 시나리오가 쫙 깔려버린 거거든요.
아.
근데 LH 직원들은요, 우리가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.
예.
그 사람들은 그리고 그렇게 고위직이 아니에요.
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소개해드리면 다 무죄가 나오긴 했어요.
뭐 그랬다면서요.
네.
근데 부동산 관련자들이 어떻게 그럴 수 있냐가 열받은 거잖아요.
그렇지.
근데 보세요. 국토부 1차관, 여당 원내대표, 금감원장 이런 사람들은 얼굴도 알고 이름도 알고 그 사람들이 무슨 말 하는지 재산 공개까지 다 국민한테 되는 사람들입니다. 근데 지금 내로남불 프레임이 번져버렸어요.
네.
근데 문재인 정부 때 김조원 전 민정수석한테 집 한 채 팔라고 하니까 그분이 결국 안 팔고 민정수석을 그만뒀죠. 금감원장한테도 너 집 한 채 정리하라고 하면 싫어서 그만둘지도 몰라요.
그만둘 거다.
근데 그 정도 강력한 대응을 대통령실이 키를 잡고 내각에 있는 사람들이라도 우리 언행일치 하자라고 그 기조로 칼총을 한번 딱 쳐줘야 국민들이 아 그래 이거 진심이구나.
예. 네. 아, 진정성 있구나.
정치권에서 저는 언제 폭발했냐면 노영민 당시 비서실장 건이었어요.
음.
자기 지역구에 있는 집 팔아버리고 한 채 가지고 있는 걸 보면서 사람들이 그랬다고요. 아, 도지사를 포기하는구나. 집이
음.
어.
아니라 이상경 차관 날려야 돼요. 윤석열 정부 때 방송 나와서 상대 패널한테 그랬거든요. 인사가 메시지예요. 근데 뭐 알아서 파세요 했는데 갑자기 그만두잖아요. 그거는 웃음거리가 될 뿐이거든요.